두 번째 시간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읽은 다음부터 계속하죠. 미세스 웹 집에서 또 소리가 납니다. Children, now I won't have it. I won't have it 하면 뭐 가지지 않을 거라는 말이지만 어, 이제는 이러면 안 돼. 내가 이거 못하게 할 거야. Breakfast is just as good as any other meal, and I won't have you gobbling like wolves. 아침은 다른 어떤 식사만큼 소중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gobbling like wolves, 늑대처럼 그렇게 막 급하게 먹는 거 나는 원치 않아. 그렇게 급하게 먹게 하지 않을 거야. I won't have you gobbling. 아침이 중요하고 아침을 잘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성급하게 먹으니까 나무라는 소리입니다. It will stunt your growth. Stunt 하면 이게 방해하다는 뜻이거든요. 성장을 방해하다 할 때 주로 씁니다. 너, 너 키가 안 커 이러면 우리말로 하면 그런 식이죠. 너 이렇게 먹으면 키 안 커. That's a fact. 그 사실이야. Put away your book, Wally. 책 좀 치우지 않을래, 월리야? 우리 식탁에서는 요즘 뭐를 치우라고 할까요? 휴대폰을 치우라고 하겠죠. 그러자 월리가 말합니다. 아, 엄마, by ten o'clock I got to know all about Canada. 엄마, 아침 열 시까지 캐나다에 대해서 다 알아야 돼요. 아침 열 시에 무슨 시험을 보는지, 캐나다에 대한 어, 퀴즈가 있는지. 열 시까지 알아야 될 것을 아침, 아침 밥상에서 지금 읽고 있습니다. 그러자 엄마가 말합니다. You know the rules well as I do. 너 규칙을 잘 알지? 어? No books at table. 식탁에서 책 보지 않는 거. As for me, 어, 나는 말이야. I'd rather have my children healthy than bright. 나는 우리 애들이 어, 똑똑한 것보다 건강한 게 더 나아. 잘 먹고 잘 자라고 건강한 게 낫지. 책 보고 어? 그거 중요하지 않아. 우리의 사고방식하고 완전히 다르죠. 밥을 굶더라도 우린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에밀리가 이따가 말합니다. I'm both, mama. 엄마, 나는 둘 다지. 뭐야? 건강하고 똑똑하죠? You know I am. 엄마도 아시잖아요. 제가 그런 줄. I'm the brightest girl in school for my age. For my age 하면 어, 우리 학년에서 내가 제일 똑똑한 여학생이에요. I have a wonderful memory. 이렇게 음, 잘난 체 좀 할 때죠. 사춘기 때. 그러자 엄마가 Eat your breakfast. 입 닥치고 밥이나 먹어. 이 말이야. 월리가 I'm bright too. 나도 똑똑해. When I'm looking at my stamp collection. 내가 우표 수집한 거 보면 나도 똑똑하거든. 이때는 우표 수집이 굉장히 유행이었죠. 뭐 한 사오십 년 전만 해도 우표 수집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자 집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I will speak to your father about it when he's rested. 아, 아버지가 다 쉬고 나면, 응? 좀 지금 취침을 취하고 있는데 좀 쉬고 나면 내가 이거 아빠한테 얘기할 거야. Seems to me twenty-five cents a week's enough for a boy your age. 어? 일주일에 이십오 센트는 너 나이 또래에게는 아주 충분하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I declare I don't know how you spend it all. 이 I declare가 이제 말 습관이니까 계속 나와요. 나는 네가 그걸 다 어디다 쓰는지 좀 모르겠네. 일주일에 이십오 센트. 그러자 어, 조지가 용돈을 올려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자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I, ma, I got a lot of things to buy. 살 게 많거든요. Strawberry phosphates. That's what you spend it on. 너 딸기 그 탄산수지? Phosphates 하면 어, 아마 콜라나 이런 요즘 나오는 소다의 전신 음료인지 몰라요. 과일 향이 나게 하는 어, 탄산 음료인데 strawberry phosphates를 마시느라고 그렇지? 어? 거기다 네가 돈 다 쓰잖아. I don't see how Rebecca comes to have so much money. 어, 나는 레베카가 어떻게 저렇게 돈을 많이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She has more than a dollar. 일 달러도 넘게 갖고 있거든요. 그러자 레베카가 spoon in mouth, dream, 문채 꿈을 꾸듯이 말을 합니다. 이 레베카는 이 꿈꾼다는 캐릭터예요. Dreamly라는 말을 사용했지만 꿈꾸는 캐릭터로 나와요. 나중에도 보면 달빛을, 달을 보면서도 무슨 꿈꾸는 소리를 하고 그런 아주 꿈 소녀의 어, 모습입니다. 숟가락을 입에 물고 하는 소리가 I've been saving it up gradual. 나는 조금씩 모아두은 거지. Well, dear, I think it's a good thing to spend some every now and then. 근데 얘야, 나는 어, 가끔은 돈을 쓸 때는 좀 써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좋다고 생각해. 그게 모으기만 하면 뭐하니? 그러자, Mama, do you know what I love most in the world? Do you? Money. 엄마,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돈이에요. 그러자 이 엄마도 똑같이 말합니다. Eat your breakfast. 입 닥치고 밥이나 먹어. 뭐 그런 말은 없지만 이제 전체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Mama, there's a first bell. I gotta hurry. 이제 벨 소리가 또 들렸습니다. I don't want any more. 더 안 먹을래요. I gotta hurry. 서둘러야 돼요. 아이들은 이런 말을 동시에 한 다음에 책을 붙잡고 뛰어나갑니다. Through the trellises. 그 꽃장식 그 문 같은 데를 뛰어나갑니다. 그리고는 서로 이렇게 마주쳐서 만나고 down center는 가장 강한 곳이라고 했죠. 그 스테이지 앞에 관객석 바로 앞에 중앙에 거기서 만난 다음에 어, 서로 어, 조잘조잘 얘기하면서 Main Street 쪽으로 걸어가다가 then turn left, 왼쪽 학교 쪽으로 갑니다. Stage manager, manager goes off unobtrusively right. 그리고는 오른쪽에 항상 그 오른쪽 그 proscenium pillar 기둥 쪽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서 어, 말없이 unobtrusively 하면 방해하지 않고 신중하게 조용히 무대 밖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막 Main Street를 어, 걸어가고 있고 왼쪽으로 턴해서 가고 있는데 엄마가 또 뒤에 대고 소리지를 지르는 거야. Walk fast. 좀 빨리 걸으렴. But you don't have to run. 그 뛰지는 뛸 필요는 없어. Wally, pull up your pants at the knee. 무릎에서 좀 어, 바지 좀 치켜 세워. Stand up straight, Emily. 에밀리, 너는 똑바로 서지 않을래? 보통 뭐 딸과 아들 가진 엄마들이 하는 소리예요. 그러자 미세스 깁도 말합니다. Tell Miss Foster I send her my best congratulations. Can you remember that? 그리고는 포스터 선생님에게 내가 최고의 축하를 보낸다고 좀 전해주렴. 기억하겠니? Yes, Mom. 그러자 또 미세스 깁스가 또 말합니다. You look real nice, Rebecca. 자기 딸에게 너 오늘 정말 예쁘거든. Pick up your feet. 발을 좀 들고 걸어. 이거 pick up your feet 하면 발을 질질 끌지 말고 발을 이렇게 올리면서 제대로 걸어라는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할 때 이제 연기하는 어, 그 레베카 역할하는 친구는 아주 군인처럼 발을 높이면서 착착착 걷는 동작을 하면 재밌게 보입니다. 그리고는 다들 goodbye 하고 어, 나가고 Missus Gibbs fills her apron with food for the chickens and comes down to the footlight. Footlight 하면 무대의 그 발 바닥에 있는 그 정 불이 있잖아요. 그 불 있는 데까지 앞에 다가와서 apron에다가 어, 닭 모이를 가득 담았다. 뭐 모여 흉내만 내는 거죠. 그리고는 조명 바닥 조명 있는 데까지 앞으로 나온 거야. 그리고 here, ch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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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구구 하는 그 닭을 부르면서 no, go away, you go away. 너 저리 가, 너 저리 가. Here, chick, chick, chick. 모이를 던지면서 하는 소리입니다. What's the matter with you? 너 무슨 일이야? Fight, fight, fight. 또 싸워. That's all you do. 네가 하는 건 싸움 박질이구나. 음, you don't belong to me. 또 하나는 음 할 때는 다른 닭을 보면서 어 이거 우리 닭이 아닌데. Where do you come from? 너 어디서 왔니? 그리고 she shakes her apron. 모이를 다 털어주고 Oh, don't be so scared. 겁먹지 마. Nobody's going to hurt you. 아마 닭이 후두둑 도망갔나 보죠. 그런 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닭도 없고 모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마치 닭들과 대화를 하는 것처럼 바로 무대 앞에 나와서 관객 앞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가 연기할 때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했냐면 모이 대신 사탕을 앞치마에 이렇게 담아갖고 닭에게 모이를 주는 것을 갖다가 사탕을 관객들에게 던지는 걸로 했습니다. 그럼 뭐 관객석이 난리가 나죠. 좋아서. 그렇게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닭들과의 대화를 하고는 어, 있는데 미세스 웹, 그동안 미세스 웹은 아이들 다 보낸 다음에 그 앞에 있던 벤치 하나가 있었다는데 거기 와서 앉아 있습니다. Trellis 옆에 있는 벤치에 앉아 있고 stringing beans, 땅콩, 콩의 껍질을 까면서 Good morning, Myrtle. 머틀이 아마 미세스 웹의 first name인가 봐요. 어, first name으로 친하면 부르니까 Myrtle, good morning. How's your cold? 감기 좀 어때요? 의사의 부인답게 그 옆집 웹 부인에게 묻는 거야. 그러자 Well, I still get the tickling feeling in my throat. 글쎄요, 지금 목이 아직도 간질간질거려요. I told Charles I didn't know as I would go to choir practice tonight. 나는 찰스에게 말했어요. 찰스는 이제 나중에 보면 찰스 웹이에요. 자기 남편의 이름이야. 남편에게 말했어요. 내가 모르겠다. 오늘 저녁 어, 성가대 연습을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목이 간질거려서 아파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Wouldn't be any use. 아, 가봐야 목이 아파서 성가 연습해봐야 별로 소용도 없을 거예요. 그러자 미세스 깁이 말합니다. Have you tried singing over your voice? 어, 그런 목소리에 노래를 해본 적은 있어요? Yes, but somehow I can't do that and stay on the key. 그런데 어느 정도 뭐 잘 못하겠어요. 그리고 stay on the key 하면 음을 계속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목이 아파서. While I'm resting myself, I thought I'd string some of these beans. 그래서 좀 쉬는 동안 이 콩 좀 깔려고 지금 생각을 했죠. 미세스 깁스가 말합니다. Rolling up her sleeves as she crosses the stage for a chat. 서로 멀리 떨어져서 대화를 하다가 이제 미세스 깁스가 어, 팔소매를 이렇게 올리면서 도와주려고 무대를 가로질러 음, 웹집으로 갑니다. 그 벤치에 가서 앉, 앉으려고 가는 거죠. For a chat, 이야기 좀 하려고. 그리고는 let me help you 하면서 하면서 어, 가면서 하는 말이 아, 제가 좀 도와드리죠. Beans have been good this year. 올해 오늘 콩 수확이 참 좋았죠.
그러자 미세스 웹이 말합니다. I've decided to put up, put up forty quarts if it kills me. 아, 나는 이번에 사십 quarts를 좀 어, 만들어 놓으려고 그래요. Put up 하면 쌓아놓다 하는 말이니까 forty quarts 하면 우리 아까 우유도 한 통을 quarts라고 했잖아요. 그 어느 분량에 해당되는 것을 사십 quarts 정도 해놓을까 해요. 그래서 만약 이것이 나를 죽인다면 하면 말이 안 되죠. If에는 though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though로 해석해야 돼요. 뭐야? 이, 이 일 하는 게 나를 죽인다고 해도, 이게 막 힘든다 해도 아, 이거 사십 quarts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The children say they hate them. 아이들은 싫어한다고 말하지만 but I notice they are able to get them down all winter. 내 생각에 그들은 겨우 내내 그걸 다 먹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양을 하면 겨우 내내 다 먹을 것 같아요. Pause. 침묵이 흐릅니다. Brief sound of chickens cackling. 어, 닭들이 꼭꼭꼭꼭 하는 소리 내는 소리를 좀 어, 들을 수 있게 음향 효과를 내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pause가 있다가 미세스 깁스가 말을 시작합니다. Now, Myrtle, I've got to tell you something. Because if I don't tell somebody, I will burst. 아, 내가 당신한테 좀 뭔가 할 말이 좀 있어요. 만약에 누구에게도 얘기 안 하면 내가 터질 것 같아요. 그러자 웹이 Why, Julia Gibbs? 어, 무슨 일이에요? 해보세요, 줄리아 깁스. Here, give me some more of those beans. 깔 콩을 더 달라는 거죠. Myrtle, did you did one of those second-hand furniture men from Boston come to see you last Friday? 지난 금요일 날 보스턴에서 오는 그 중고 가구 파는 사람 중에 하나가 혹시 방문하지 않았나요? No, 미세스 웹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미세스 깁스가 Well, he called on me. 그가 저를 방문했거든요. First I thought I was, he was a patient wanting to see Doctor Gibbs. 아, 나는 그 사람이 그 남편 의사 닥터 깁스를 보려는 환자로 생각했죠. Then he wormed his way into my parlor. 이게 then이라는 뜻을 and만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는 worm하면 이게 벌레처럼 기어서 들어오는 거야. 우리 응접실로 살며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머틀 웹, 어, 이제 full name으로 불러요. 머틀 웹 부인. He offered me three hundred fifty dollars for grandmother Wentworth's highboy as I'm sitting here. 근데 그 사람이 와갖고 나한테 삼백오십 달러를 어? 주겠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아, grandmother. 할머니가 남겨두신 Wentworth highboy. Highboy가 뭐냐면 이런 것을 어, highboy라고 합니다. 그 고풍스러운 가구죠.
이런 가구를 여러분 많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뭐 몇백 년이 된 걸 수 있으니까 가치가 골동품 가치가 있는 거죠. 이런 가구를 어, 삼백오십 달러를 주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 중고품 가게, 아, 중고품 가구를 파는 사람이 와갖고 그걸 보고는 내가 여기 앉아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내가 삼백오십 달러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어, 검색을 해봤어요. 이 연극이 천구백일 년 배경인데 어, 삼백오십 달러짜리 가구다. 중고 가구다. 아이들 일주일 용돈이 이십오 센트였던 시절입니다. 이때 백 불이, 천구백일 년도에 백 불이 지금 시세로 얼마냐면 어, 삼천구십사 불 이십팔이야. 그러면 이것을 삼 곱하기 해야죠. 삼, 삼백오십 불이니까 삼 점 오를 곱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게 얼마냐면 음, 만 팔백삼십 불 정도 돼요. 이거는 지금으로도 한국 돈으로 얼마냐면 어, 천이백구십구만 육천 뭐냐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 가까운 돈이 가치가 있는 가구였어요. 천구백일 년도에 중고 가구를 삼백오십 불을 주겠다고 한 걸 보니까 무지무지 좋은 가구였던 거죠. 골동품 가치가 있는. 이렇게 말하니까 미세스 웹이 Why Julia Gibbs? 세상에 줄리아 깁스. He did. 걔가 그 사람이 그랬어요. That old thing. 저 낡은 걸 말이죠. Why? It was so big. I didn't know where to put it. And I almost gave it to cousin Hester Wilcox. 이것은 너무 커갖고 어디다 둘 줄을 몰라갖고 나는 거의 이거를 조카 헤스터 윌콕스에게 줄 뻔했거든요. 집에 놀 데가 없으니까 조카에게 그냥 가져가라고 하려고 했던 거야. 그죠? Well, you are going to take it, aren't you? 어, 그 저기 팔 거죠? Going to take it 하면 삼백오십 불을 가질 거죠? 이 말이죠. 삼백오십 불에 팔 거죠? 그렇지 않아요? I don't know. You don't know. 모르다니요. three hundred fifty dollars. What's come over you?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해요? What's come over you? 당신에게 지금 뭐가 왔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거 받아야지 당연히. 뭐 하는 소리야? 이런 말 하는 거야.
Well, if I could get the doctor to take the money and go away someplace on a real trip, I would sell it like that. 어, 만약에 우리 남편 그 의사가 그 돈을 가지고 멀리 좀 여행을 가서 좀 쉴 수만 있다면, on a real trip, 진짜 여행을 가서 어디 좀 멀리 갈 수만 있다면 그 돈을 가지고 나는 이거 쌀, 팔고 싶어요. You know, Myrtle, it's been the dream of my life to see Paris, France. Myrtle, 이게 말해 내 평생의 꿈이었어요. 프랑스의 그 파리를 구경하는 것이 내 꿈이었어요. Oh, I don't know. 모르겠어요. It sounds crazy. 미친 것 같죠? I suppose. But for years I've been promising myself that if you ever had the chance. 나는 그런데 이 몇 년 동안 계속 나 자신에게 약속을 했어요. 만약 우리가 기회만 된다면 하고 파리를 가서 구경해야지 뭐 이런 얘기겠죠. 이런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이 천구백일 년도 미국에 살던 사람의 꿈은 해외여행을 가는 거였어. 지금은 이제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천구백일 년에는 우리는 그런 것은 꿈도 못 꾸던 시대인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천 년대에 오면서 뭐 여행을 마음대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됐잖아요. 지금부터 사십 년 전만 해도 일본 사람들이 그랬어요. 엔화, 엔화가 엄청 높았을 때 일본 사람들이 전 세계 여행객의 대부분을 차지했는데 지금 아시아에서 중국이 그 다음 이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고 한국이 그만큼 따라가면서 이제 해외여행을 가는 관광객들이 중국인들과 한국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우리도 똑같이 부부들, 여자들끼리 얘기할 때 그러잖아요. 돈 좀 모아서 이번에 해외여행 가겠다고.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일 년도에. 그 배경이 그 연극 배경이 그 시대니까. 아무튼 이런 대화를 하면서 어, 웹 부인이 한 말까지 할게요. How does doctor feel about it? 음, 뭐 의사가 그걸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당신 남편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걸 받아들일까요? 하고 질문하고 어, 또 대화가 진행됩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